술 조금만 먹어.
술?
다 먹고.
술 먹은 지 좀 됐어.
나는
대패인데 좀 두껍다 그래도.
뭐? 근데 맛없다고 그런 그건가 몰라. 이거 이거 저걸걸?
아, 아. 음. 아. 누린내 안 나는데?
나도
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맛있어.
내 캔맥주 저거 맥주 한 모금만.
음, 음. 컵.
아니, 안 먹어. 그 컵에 아니 저거 아니 저거 없어?
이거 소맥이야, 소맥. 아이고, 먹어.
한 모금.
아, 와사비 들어가야 돼.
확실히 테라가 더 나은 거 같네.
테라가 나.
그러네.
테라가 확실히 뭐가 있, 맛있어. 아, 오늘 순대, 순대도 보니까 순대도 하는 날이라 순대 먹을까 하다가 오늘도. 아, 근데 고기가 괜찮네. 이거 저번에 어, 어디서 산 거지? 저 물류에서 산 건가? 이거 고기가 두껍고 괜찮은데? 아, 고기 맛있네. 좋아, 좋아. 내가 먹을게, 탄 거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그런 거 먹어도 돼.
응. 몸에 안 좋은 거야. 그 몸이 시커먼잖아.
난 구린내 안 나는데? 왜 스님들이 야채를 먹는지 알겠어. 야채 먹다가 한 일주일 지나니까 확실히 아침에 피부가 좋긴 좋아.
응.
피부도 좋아지고 혈색도 좋아지고 마음도 조금 평온해지는 게 있어.
맞아. 응.
좀 짜증도 덜 나고 짜증날 것도
응. 정신이 일단 맑아지고.
확실히 그게 있긴 있더라.
네가 몸에 나쁜 건 다 먹었잖아. 이런 거 먹고, 치킨 먹고, 음료수 그거, 음료수
그래서 몸에 나쁜 건 내가 다 먹지. 다 좋아하지.
다 먹었어.
술, 담배는 맨날 했지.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었어. 원래 내가 고혈압이 오고 그럴 적이 아닌데 워낙에 패턴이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너 먹는 거 보고 걱정을 했었다니까.
음, 음. 근데 최근에 조금 뒷골이 땡기는 것 같긴 했었어. 내가 잘 때. 술 먹고 이제 좀.
응.
근데 그 고혈압이었어. 그거 내리고선 싹 사라졌지. 이거 얼마 주고 산겨?
먹어요.
삼겹살.
몰라, 나 이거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니까. 어디서 샀는지도 기억이 안 나.
음.
어디서 샀지?
다음에 내가 살게. 나 이번에 좀 있으면 뭐 직장 구해, 구해지겠지.
직장 구해주면 네가 다 사야지 뭐 그러면. 아니. <laughs>
밥 볶은 거 아니야?
아니 많아.
음.
여기 또 있지 뭐 더 먹고 싶으면. 또 있잖아 한 거.
근데 이거, 이거 먹, 또 없어?
또 있어. 없다고?
없을걸? 이게 마지막이야. 아, 거기도 있구나. 이, 이거면 될 것 같은데.
잘 안 되나? 안 빠져졌나?
환풍을 안, 안 켰네.
켰어. 아, 그렇구나.
지금, 어.
내가 늙으면 죽어야 되는데.
뭘 늙음 주고. 아. 뭐 이건, 이건 다 먹지 뭐. 먹고 치워야지. 음, 다 먹자. 다 먹어. 밥 안 먹을게요?
밥 볶아 먹어.
그러니까 밥 볶아서. 밥 볶아야 돼, 조금만. 볶아야 돼. 좀 기름 있어야 볶을 때 좀.
아, 이거 너무 탔어요.
응?
어디서
아, 괜찮아. 이건 먹어도 돼.
응.
이건 먹어도 돼.
아니, 이건 소리를 들려줘야 돼, 소리.
음, 소리?
그렇죠.
그 지금은 유튜브도 많이 레드오션이라서 힘들어.
무슨 철?
레드오션.
그게 뭔데?
그러니까 포화 상태.
아빠는 제가
취미로 접근해야지. 응, 이거 먹어. 아니, 한, 한 저기만 먹어. 한 저기만 먹어. 내가 이거 먹을 테니까. 너무 많다. 예전에 안 먹어서 병이었는데 요즘엔 너무 잘 먹어서 병이야. 컵?